Ashes of Creation.
Phase two draws all brands once more to help shape its future, providing feedback, hunting bugs, and discovering new frontiers to conquer.
네, 여러분, 이 게임은 제가 사 년 전부터 눈여겨봐왔던 작품인데 아, 게임이 너무 오랜 기간 개발만 하고 있길래 그냥 아예 잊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이 다음 달 갑자기 출시가 된다고 하네요.
Your journey begins with a choice.
이 게임은 총 여덟 가지 기본 클래스와 여덟 가지 보조 클래스를 조합해서 최대 육십사 가지 직업을 만들 수 있는 아, 이미 해외에서는 아, 상당한 기대를 얻고 있는 엠엠오알피지 게임이에요.
Select your starting zone, either the lush riverlands alive with winding waterways and endless green forests, or the Ambrose, homeland of the Zinzin dwarves, where towering mountains, ancient fortress, and untold adventures await.
물론 이제 이 엠엠오 장르만 붙으면 뭔가 인상이 찌푸려지는데 아, 그래도 국산 엠엠오가 아니라는 점에서 조금 더 기대는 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혼돈에 빠진 판타지 세계 이 베라라는 곳에서 이 문명을 재건하는 개척자가 된대요.
Step into a refined first-time experience crafted to launch you into the world.
그래서 여러분은 도시를 세우고 제국을 확장하며 이 전쟁과 무역, 탐험과 모험을 통해 세계를 변화시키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Two new races join the quest, the nature connected Pyrae and the renowned Nicuan explorers.
근데 이 과정에서 베라라는 장소는 아, 여러분이 만드는 이야기대로 살아 움직이고 이 진화를 한대요.
Who will you become? Notes have been renamed to settlements.
또 이 게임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이 플레이어 주도의 도시 정착지를 건설할 수 있다는 점인데 어, 이 도시는 성장을 할 때마다 이 새로운 컨텐츠와 퀘스트, 아, 그리고 정치 구조가 열린다고 합니다.
You can now advance your settlement to the town stage, unlocking new service building layouts and expanded structures. With every upgrade, the settlements of Vera feel more alive than ever.
아, 그래서 하다 보면 여러분이 직접 시장을 선출시킬 수도 있고 아, 동맹을 맺고 전쟁을 수행해가며 이 베라의 정치 지형을 재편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With bigger settlements comes bigger resources. So how are you going to move all that stuff?
그리고 전투 요소에 있어서도 아, 이 게임은 피브이피와 피브이 요소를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규모 전투, 던전 raid, 아, 그리고 open world 분쟁과도 같은 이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There's personal crates for keeping your loot safe, construction crates to transport building materials, and commodity crates to trade goods between settlements. Basically, if it's got stuff, you've got a crate for it.
근데 더 쩌는 건 아, 이것들보다 더 핵심적인 요소는 바로 이 제작과 경제 시스템이라는데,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자원 수집 및 무역을 통해 물품을 거래한 뒤 이 새롭고 강력한 아이템도 제작할 수 있고 또 무역 루트를 통제하거나 무역 중심지를 세워 이익을 얻거나 경쟁자의 무역을 방해하는 것도 가능하대요.
We've also rebalanced the economy and stats, crafting, gathering, drops, recipes, vendors, quests, you name it. Everything's tuned for smoother progression. And for our besties who purchase packages, check your in-game mailbox to claim some mounts and costumes to show off your style.
하여튼 이 게임이 그동안 너무 시간을 질질 끌고 이 출시를 안 하길래 이제 더 이상 기대는 안 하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내용들을 읽어보니 아 그럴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Phase three is packed with even more goodies, from guild progression and storage to new pocket dungeons and more.
아, 고로 이 게임 부디 이 한글화가 되어줬으면 좋겠네요.
Ready to be encountered. Welcome back to Vera.
클라우드하임. 네, 제가 저번에 기대된다 했던 액션 알피지 장르의 새로운 게임인데 아 이제 드디어 출시를 하나 보네요. 우선 이 게임은 알피지 요소가 상당히 발기되어 있지만 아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몹들이나 때려잡고 이 leveling이나 하는 아 그런 허접한 게임이 아니라 이 나만의 기지도 customize하고 다양한 장비들도 crafting해가며 inventory에 남아도는 템들은 이 나만의 상점을 통해 판매도 할 수 있는 이 상당히 할 게 많은 그런 게임이었어요. 그리고 world 속에는 까다로운 적들과 퍼즐, 그리고 crafting 자원과 발견할 가치가 넘치는 전리품들로 가득하기 때문에 이 탐험할 맛 역시 넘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게임은 솔로 플레이뿐 아니라 사 인 협동 모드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저 같은 솔로 플레이어든 친구가 많은 이 멀티플레이어든 누구나 마음 편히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여기서 잠깐! 게임이나 영상을 보다 이 지역 제한 때문에 막혀서 멘붕이 올 때, 그리고 내 데이터나 이 개인정보 유출이 걱정될 때는 아, 저처럼 글로벌 일 위 브이피엔 서비스인 노드브이피엔, 노드브이피엔을 사용해보세요. 사실 저도 기존에 쓰던 브이피엔은 기간도 다 끝났고 또 이번에 노드브이피엔에서는 다양한 혜택도 제공해주길래 아 저도 노드브이피엔으로 갈아탔습니다. 이 노드브이피엔을 이용하면 해외 컨텐츠 시청은 물론이고 카페나 공항 같은 공공 와이파이에서도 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도 진짜 개빠른데 이 백이십오 개국에 칠천팔백 대 이상의 서버까지 갖추고 있어 연결도 안정적이고 또 킬 스위치라는 기능 덕분에 단 일 초라도 데이터가 새지 않도록 아, 자동으로 차단도 해줍니다. 게다가 다크웹 모니터링으로 아, 내 개인정보가 유출됐는지 확인도 해주고 프로 기능을 쓰면 이 malware나 피싱 사이트도 알아서 막아주기 때문에 아, 보안 측면에서도 아주 든든해요. 하여튼 이 브이피엔은 아, 최대 열 대까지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랑 함께 쓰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전용 링크로 들어가시면 최대 칠십오 퍼센트 할인에 이 년 플랜 구매 시 사 개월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정가로 사는 건 비추니까 더보기란에서 링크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Hidden treasures
Everdream Village. 네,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곡물 재배, 동물 사육, 아, 요리, 그리고 낚시 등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아늑한 농장을 경영해야 되는데 아, 여기서 특히 이 동물 사육의 경우 이 수십 종의 야생 가축들을 교배시켜 수백 가지의 결과물로 조합할 수 있대요.
And their biggest new addition in this mode, animal breeding. Choose two cows, mix their traits, and raise a brand new calf with its own unique look.
그리고 농장 밖으로 나가면 이 배를 타고 여러 생태계와 자원, 아, 그리고 비밀들이 숨겨진 섬들을 발견해 거기서 비밀 자원도 찾을 수 있다 그러고, 또 마을로 나가게 되면 개성 있는 마을 주민들과 친구도 될 수 있다는데 어, 여기서는 엔피씨들의 감정 상태에 따라 여러분의 작업을 도와주기도 하고 아, 심지어 로맨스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이 게임에서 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아, 그냥 고정된 목표에 따라 플레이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이 낚시든 농사든 동물 돌보기든 퀘스트를 깨든 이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다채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점이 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게임만큼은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하필 한국어가 안 돼서 좀 더 기다려봐야겠네요. Terminator two D No Fate.
Collide in Terminator two D No Fate, a two D side-scrolling arcade action game that brings explosive battles, relentless machines, and humanity's last hope together in a fight for survival.
Bitch, bitch. I'm Terminator. Bitch. I'm Terminator. Where's John Connor? 아, 이 게임 또 밀렸네. 제가 이 게임 지금 몇 번째 소개하는지 아십니까? 제 어릴 적 터미네이터 썰도 이미 몇 번을 풀었는데 아, 출시일이 팔월이었다가 구월, 시월, 십일월, 아 그리고 이제 십이월 지금까지 매달 밀려왔네요.
Take control of Sarah Connor, her son John, and their protector, the Terminator, as you fight through fifteen adrenaline-pumping levels of story mode.
이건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망해도 저는 신경 안 쓸 것 같네요.
Battle through iconic locations from the movie, such as the Steel Mill.
Effulgence RPG. 네, 여러분 이번에도 매우 독특한 게임이 나오네요. 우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문자를 이용해 그래픽을 표현했다는 점이에요. 아, 그것도 단순 투디 텍스트가 아니라 쓰리디 공간처럼 기호들이 배치되어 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독창적인 컨셉을 지니고 있었어요. 근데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도 흥미로운 요소는 많았습니다. 우선 적을 쓰러뜨리면 그 적을 원자재로 분해할 수 있는데 이를 물질 프린터에 투입하면 전투 중에 실시간으로 아 바로 무기나 장비로 제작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는 파티 중심의 소규모 분대를 운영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전략적으로 파티를 구성하고 이 전투 중에 입자를 모으는 것이 중요한 핵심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게다가 여기에는 이 전술 카트리지라는 시스템도 있었는데 이건 기본 스킬이나 공격 외에 이 전략적 보조 수단으로 활용 가능한 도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영역 폭발 카트리지는 이 다수의 적을 한 번에 제압할 수 있고 이 방패 카트리지는 아군이 위험할 때 보호 효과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뭐 아직은 초기 얼리 액세스 단계라 전술 카트리지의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 아, 이 정식 버전에서는 다양한 종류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개발진이 이 커뮤니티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아, 컨텐츠와 전투 밸런스, 아, 그리고 접근성 등을 이 지속적으로 개선할 계획이라고 하던데 아, 제가 볼 때 이 게임 뭔가 이 독특함에 있어서 압도적 긍정적 평가를 얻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Octopath Traveler 제로. 어, 이 작품은 원래 이 모바일 게임을 기반으로 개발된 작품이지만 기존에 포함되어 있던 가챠 시스템을 완전히 제거하고 이 전통적인 RPG 방식으로 재구성했다는 점에서 이 기대감이 더 발기됐습니다. 어, 게다가 스토리의 분량과 등장 캐릭터의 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메인 스토리만 약 백 시간에 달한다는 언급도 있을 정도로 볼륨도 아, 매우 풍부하대요. 하여튼 이 게임의 스토리는 주인공의 고향인 위시베일에서 이 발생한 화재로 마을이 파괴되는 사건으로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이후 주인공은 폐허가 된 고향을 재건하고 사건의 배후를 밝혀 복수를 준비하는 여정을 겪게 되는 거예요. 아, 플레이 방식은 먼저 주인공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는 과정부터 시작이 됩니다. 외모, 목소리, 모션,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까지 세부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어 이 여러분만의 주인공을 더욱 개성있게 만들 수 있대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인상 깊었던 부분은 마을 건설 시스템이었는데 이 파괴된 고향을 되살리는 과정에서 건물, 농지, 경로 등을 이 자유롭게 배치하고 마을을 성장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동료는 총 서른 명 이상을 영입할 수 있고 파티는 최대 여덟 명으로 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전투 시에는 전열 네 명, 후열 네 명으로 배치해 전략적으로 인원을 조정하는 것이 핵심 요소라고 하네요. 그리고 전투의 경우 적의 약점을 공격해 쉴드를 파괴하면 브레이크 상태를 만들어 강력한 공격을 가할 수 있는 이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Break and Boost 시스템을 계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뭔가 이 게임 그냥 사이즈 작은 디엘씨 같은 느낌으로 나올 줄 알았더니 이 정도면 한번 찜해둬도 좋을 것 같아 보이네요. Echoes of Elysium. 네, 이 게임은 배를 만든 뒤 그걸 타고 하늘을 돌아다니며 모험도 하고 아, 전투도 해가며 템 파밍 및 leveling까지 할 수 있는 굉장히 쌈박해 보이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특히 이 게임에서 배를 건설하는 건설 시스템은 상당히 디테일해서 그냥 하루 종일 배만 만들고 앉아 있어도 재밌을 것 같아 보였는데 여기서의 배는 그저 내 몸뚱아리를 실어 나르기나 하는 이 운송용 dropship 같은 게 아니라 아, 전체적인 생존의 핵심이 되는 기지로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 배를 이용해서 마치 래프트 게임 마냥 육지에 보이는 자원들도 직접 채집하고 또 그 배에 개빡센 무기들을 장착해서 다른 배들과 전투도 펼치고 그러던데 제가 볼 때 아직 완성도는 조금 떨어져 보이긴 했지만 충분히 비전은 있지 않겠나 싶어 보였어요. 하여튼 육지와 배를 오가며 탐험하는 이 게임 저는 찜해두었습니다. Kingdom of Night. 제가 이 게임은 이 년 전에도 소개를 했었지만 아 이번에 드디어 출시일이 공개되었길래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역시 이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 이 게임은 왠지 딱 제 스타일일 것 같아 보이네요. 먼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아 이 게임이 한글 미지원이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아 실제로는 커뮤니티에서 한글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게임의 스토리와 설정은 이 미국 애리조나주의 이 한 마을을 배경으로 두고 있고 거기서 한 악마 숭배 집단이 고대의 악을 소환하면서 벌어지는 사건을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인공은 이 친구들과 함께 마을을 구하기 위해 나서게 되는 거예요. 하여튼 이 게임은 신기한 게 이 현대적 배경임에도 불구하고 아, barbarian, knight, rogue, necromancer, 그리고 sorcerer 등 아, 마치 디아 같은 다양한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그러고 또 각 클래스는 아, 세 가지 분기로 나뉜 스킬 트리를 지니고 있어 이 레벨업을 통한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맵 탐험은 순차적인 진행 구조가 아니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탐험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대요. 저는 이 게임만큼은 예전부터 뭔가 딱 제 스타일일 것 같아 보였는데 아, 여러분도 평소에 이 디아 같은 hack and slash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이 팔십 년대 레트로 감성 또는 이 dark한 판타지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아, 꼭 한번 데모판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Let it die Inferno. 여러분, 이 게임 저는 이번에 처음 보는데 이 전작도 꽤나 인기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근데 이번 작은 전작과는 다르게 피브이피에 이 피브이를 접목시킨 피브이피브이 이 extraction 게임으로 만들었대요. 아, 그리고 이번 작은 roguelike 특성상 항상 맵과 적 그리고 이 아이템 획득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아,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아, 완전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준다고 합니다. 또 이 게임이 extraction 장르인 만큼 생존이 핵심인데 여기서는 희귀자원인 이 스피리튬을 회수하지 못하면 이 헬 게이트에서 돌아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 그 말은 당연히 이 죽으면 모든 템을 다 셀이 날린다는 말이겠죠. 아, 근데 대신 여기서는 이 mastery 능력을 통해 영구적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하면 할수록 강해져서 아, 다음 라운드 진행할 때 이 죽을 확률을 줄일 수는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나중에 파밍하고 기지로 무사복귀하고 나면 이 템들을 창고에 맡겨 이 나중에 또 사용할 수도 있대요. 아, 다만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아, 어쨌든 이 게임도 이 피브이피 요소가 있기 때문에 아, 저 같은 컨트롤 고자이신 분들은 아, 이번에도 하루 종일 템 파밍만 하다가 이 남들에게 개털려서 이 템 기부나 하고 끝나지 않을까 싶네요. Paralives. 네, 이번에는 심즈 같은 생활 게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노박이와 우리 솔로 겜스터 여러분들은 아, 이 크리스마스 오기 전 외로우니까 아, 이 게임에서라도 여친을 사귀어 봅시다. 일단 이 게임은 현대를 배경으로 한 open world life simulation 게임으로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집을 설계하고 마을 사람들과 상호작용해가며 이 자유로운 삶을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도 인조이처럼 이 세밀한 캐릭터 customize가 가능하기 때문에 원한다면 차은우 같은 캐릭터를 만들어 자기 혼자만의 이 만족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물론 여친도 만들고 의자왕처럼 삼천 명의 여사친과 친구인 척하며 은근슬쩍 꼬실 수도 있고 말입니다. 또 직업을 갖고 집을 구매하면 하우스 빌딩도 가능한데 이렇게 자신이 만든 집, 캐릭터, 아, 마을을 커뮤니티와 공유하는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하여튼 평소에 이 심즈 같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 게임도 괜찮아 보이네요. 루틴. 네, 이 게임은 천구백팔십 년대를 배경으로 한 아, 미래에 버려진 달기지를 무대로 펼쳐지는 일 인칭 에스에프 호러 게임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달기지에 무슨 일이 발생했는지, 왜 기지가 버려졌는지, 아, 그리고 그 안에 존재하는 위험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파헤치는 아, 그런 이야기를 경험하게 된다고 하네요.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일 인칭 시점 플레이를 통해 우주와 달기지가 가진 이 압도적인 공간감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또한 유아이 요소를 최대한 줄여서 이 몰입감과 공포 분위기를 극대화했으며 이 화면에 불필요한 에이치유디를 거의 배제한 설계가 이 적용되었다고도 하네요. 게다가 주인공의 몸 전체가 화면에 반영되는 아, 전시자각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이 부상이나 상태 변화 등을 시각적으로 직접 느낄 수도 있대요. 이건 뭔가 이 그린헬 같은 그런 시스템인가 봅니다.
하여튼 주인공은 다양한 기능을 갖춘 씨에이티라는 우주인 지원 장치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장치는 적과 마주쳤을 때 일시적으로 적을 마비시키거나 저지하는 용도로만 활용이 되지만 아, 이외에도 환경 상호작용이나 이 진행 상황 저장 등 이 다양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기도 한데요. 하여튼 이 게임은 제가 볼 때 고전 에스에프 분위기를 좋아하고 심리적 공포와 이 탐사 중심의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께 이 가장 알맞는 게임이 아닐까 싶네요. Sleep Awake. 이 게임은 수면과 죽음 사이의 영역을 탐구하는 일 인칭 사이키델릭 공포 게임이에요. 이 게임 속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잠에 드는 순간 사라져버리는 이 미스테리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 이 잠을 피하기 위해 극단적인 실험과 고통스러운 생존 환경이 만들어진 이 사회를 배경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마 저처럼 잠이 없는 호빗들이 이런 곳에 가면 거의 대통령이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하여튼 이 게임 플레이의 방식은 이 스텔스와 생존 그리고 추격을 중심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 여기서의 주인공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무기를 지니고 있지 않아 이 적과의 직접적인 전투 대신 회피와 은신 전략을 중심으로 플레이를 해야 된대요. 그리고 잠을 자는 순간 위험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아 여러분은 끊임없이 깨어있기 위해 자원을 수집한 뒤 템 제작도 하고 뭐 그러면서 이 잠을 계속 깨워줘야 된다고 합니다. 일단 저도 이런 스토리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굉장히 신선한 스토리라서 이 궁금증이 좀 생기는데, 아마 평소 이 스텔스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 게임 당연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지만 이 반대로 막 전투 요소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 굉장히 지루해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레드던. 이 게임은 귀여운 그래픽이 먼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보기에는 동글동글하고 깜찍한 스타일이지만 배경은 개빡센 이 냉전 분위기의 세계관이래요. 여기서 여러분은 카림의 사립학교의 특수부대 이 베이커 스쿼드를 지휘하며 티소브 공립학교 세력의 침공을 막아내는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전투 방식에는 전술적 엄폐물 시스템이 핵심 요소로 포함되어 있어 이 적이 엄폐물 뒤에 숨어 있다면 엄폐물을 파괴해서 적을 노출시키거나 아니면 반대로 우회해서 이 엄폐물을 무력화시키는 이 전략적인 플레이가 필요하대요. 한마디로 단순히 직진해서 싸우는 게임이 아니라 이 머리를 써야 이기는 이 두뇌 싸움 방식이다 뭐 이 말입니다. 게다가 이 게임에는 무기 시스템도 굉장히 다양했는데 이 권총과 기관단총 같은 이 가벼운 무기부터 중기관총, 아 대물 저격총 같은 이 묵직한 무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대요. 고로 상황에 따라 적절한 무기를 선택하는 전략적 판단도 중요하겠죠. 근데 이 무기들은 심지어 이 레고 조립하듯 부착물을 장착해 성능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고도 하네요. 하여튼 엑스컴 감성의 이 전술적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 게임도 이 찜해봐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Unbeatable. 이번 게임은 세계관 설정이 독특하여 주목할 만합니다. 자, 이 게임의 배경은 음악이 범죄로 규정된 사회이고 아, 여러분은 여기서 밴드 멤버로서 도망을 쳐가면서 노래를 부르는 이 개양아치 인생을 살아야 된대요. 이 게임의 플레이 방식은 리듬과 어드벤처를 결합한 하이브리드형으로 이 그냥 단순 리듬 게임은 아니라고 합니다.
게임 내에는 이 탐험과 미니게임 요소가 포함되어 있고 이 콘서트와 전투 장면에서 이 리듬 플레이가 등장을 한대요. 그리고 아케이드 모드로 플레이하게 되면 이 반복 플레이를 통해 신곡을 해금하는 아 그런 즐거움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 게임의 큰 장점은 이 리듬 게임이 어려워서 이 접근하기 힘들었던 초심자도 아 굉장히 쉽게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라는데, 이 게임에는 트랙도 두 개뿐이고 조작은 위아래로 이 단순화되어 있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은 이 도시를 돌아다니며 사람들과 상호작용도 하고 이 밴드 멤버들과 연습도 하고 아 미니게임도 즐기고 사우나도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뭐 저는 리듬 감각의 달인이긴 한데 아 이런 게임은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아 제가 하게 될진 잘 모르겠지만 아 이 게임에는 다양하고 좋은 음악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혹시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Marvel Cosmic Invasion. 자, 이 게임의 배경은 빌런인 어나일러스가 은하 전역에 Annihilation Wave를 퍼뜨리며 지구를 침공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에 맞서기 위해 여러분은 아 마블 히어로를 선택해서 팀을 구성하고 우주 곳곳을 오가며 이를 저지하는 전투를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게임 플레이 방식으로는 아 각 스테이지마다 두 명의 히어로를 선택한 뒤 아 걔네들을 전투 중 이 실시간으로 swap해가며 싸우는 방식인데, 이를 통해 이 콤보를 연결하거나 특수 기술을 사용하는 아 태그 시스템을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멀티플레이도 최대 사 인까지 지원을 한다는데 이 멀티 시에는 플레이 도중에 참여하거나 나갈 수 있는 drop-in drop-out 기능도 제공한다고 하네요. 하여튼 평소 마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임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 아 오늘 게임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번 십이월에는 아, 엄청 큼지막한 개가 게임 같은 건 보이지 않지만 아, 저는 그래도 이 다섯 개나 찜을 해두었습니다. 근데 만약 이번 달에 개가 게임들이 좀 더 있었다 그러면 이 중간에 살짝 넣었던 이 피피엘 광고도 안 들어갔을 텐데 어, 이번에는 좀 살짝 쉬어가는 달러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중 마음에 드시는 게임이 한 두세 개 정도는 있지 않으셨을까 이 예상해 봅니다. 만약 없으셨더라도 걱정 마십시오. 제가 또 새로운 게임들 발굴하고 있는데 아, 다음 영상으로 아, 또 한 트럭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